첫 솔로 앨범 Like Water 온라인 기자간담회. 남정현 기자. 2014년 데뷔한 레드벨벳이 7년 만에 솔로 앨범을 내놓는다. 첫 솔로 앨범의 주인공으로는 메인 보컬 웬디가 출격한다. 웬디는 5일 오후 6시 첫 솔로 앨범 Like Water, Like Water의 발매를 앞두고 이날 오후 2시 온라인 기자간담회를 열었다. 이날 행사에는 같은 그룹의 멤버인 조이가 진행자로 함께했다. 레드벨벳에서 처음으로 솔로 음반을 발매하게 된 웬디는 이 소식을 처음 들었을 때 믿기지 않았다고 회상했다. 그러면서도 웬디는 그만큼 책임감도 많이 생겼다고 강조했다. 이번 앨범의 전체 콘셉트에 대해서는 많은 분들과 나누고 싶은 메시지와 감정을 담았다. 가사에 집중해서 들어주시면 좋을 것이다. 앨범을 듣고 나면 마음이 따뜻해질 것이라고 자부했다. 특히 그는 행사 내내 감동과 위로라는 키워드를 수회 반복할 정도로 이번 앨범의 지향점을 일관되게 강조했다. 타이틀곡 Like Water는 웬디의 청아한 목소리가 돋보이는 어쿠스틱 팝 발라드 곡이다. 서로의 존재와 의미를 물에 비유해 작은 빗방울이 모여 바다를 이루듯 서로에게 운명처럼 흘러간다는 내용을 담았다. 곁을 지켜준 소중한 사람들에 대한 고마움과 함께 앞으로 펼쳐갈 새로운 여정에 대한 희망의 메시지를 전한다. 이 곡에서는 웬디의 진심이 담긴 가사를 확인할 수 있다. I just wanna thank you for believing me라고 나를 믿어줘서 너무 고맙다는 가사를 넣고 싶었는데 그대로 반영해 주셨습니다. 너무 감사합니다. 뮤직비디오에 대해서는 물하면 떠오르는 이미지를 활용했다. 따뜻한 이미지들이 많아서 보시면서 힐링이 되실 것이라고 소개했다. 또 다른 타이틀곡 When This Beat Stops, When This Rain Stops 는 피아노 연주와 다이내믹한 보컬이 어우러진 슬로우 템포의 발라드 곡이다. 웬디의 자전적인 이야기를 묘사한 가사는 삶에 지친 순간 때로는 잠시 쉬어가도 괜찮다는 공감과 위로의 메시지를 전한다. 이 곡에 대해 웬디는 이 곡은 저의 보컬과 피아노 연주로만 이루어졌다.
저의 보컬적 매력을 느낄 수 있을 것. 특히 가사에 제 얘기를 녹여서 더 애정이 간다. 기다림이 길었다. 팬분들이 많은 위로를 전해주셔서 제가 받은 걸 전하고 싶었다. 그래서 이 곡을 더블 타이틀 곡으로 정했다고 말했다. 그러면서 곡에 담긴 메시지를 말하듯이 표현하고 싶어서 정말 신경 써서 녹음했다. 녹음 시간만 합치면 15시간을 한 것 같다. 신기하게도 이 곡을 부를 때마다 비가 왔는데 녹음을 마칠 때는 항상 비가 그쳐 있더라고 심혈을 들여 완성한 곡이라는 점을 강조했다. 간담회에서는 이 곡의 하이라이트 부분만 공개됐는데 MC를 맡은 조이는 이 곡은 뒤에가 하이라이트인데 다 못 들려드려 아쉽다. 고해 곡의 후반부를 궁금하게 했다. 웬디의 달콤한 보컬이 매력적이며 이른 봄 짝사랑하는 상대와 마주한 순간을 그린 가사에는 작은 행동에도 설레며 자신을 좋아해 주길 바라는 마음을 담았다. 웬디는 이 앨범에서 제일 밝은 곡이라며 많은 분들이 공감할 수 있는 곡일 것이다. 멜로디는 달콤한데 가사는 직접적이라 반전 매력도 있다. 웬디가 이런 곡도 소화할 수 있구나 하는 생각이 드실 것이라고 했다. 초행길, The Road, 은 블루스 리듬이 가미된 모던 록 발라드 곡으로 유려한 스트링 선율과 드라마틱한 곡 전개가 마치 영화 속 한 장면에 빠진 듯한 높은 몰입감을 준다. 낯선 초행길에서 갑자기 잊고 있던 지난 추억이 되살아나는 순간을 풍부한 감정과 뛰어난 가창력으로 애절하게 표현했다. 베스트 프렌드는 재지한 편곡이 매력적인 슬로우 템포의 발라드 곡이다. 감미로운 피아노 연주에 어쿠스틱 베이스, 드럼, 스트링이 더해져 풍성한 앙상블을 이룬다. 가사는 존재만으로 힘이 되어주는 소중한 이들에게 전하는 고마운 마음과 변치 않는 우정을 약속하는 내용이다. 레드벨벳 멤버이자 웬디의 동갑내기 친구인 슬기가 함께했다. 조이는 이 노래를 듣고 울었다. 지난 시간이 떠오르면서 벅차오르더라고 말했다. 그러면서 다음에는 저랑도 해달라고 귀엽게 청했다.
그만큼 이번 앨범에서는 그의 상징색인 파란색이 강조됐다. 웬디는 파란색은 제가 레드벨벳 데뷔 때부터 선보였던 저의 상징색이다면서 Like Water와 잘 어울려서 썼다. 파란색 안에서도 다양한 파란색이 있다. 시원한 보컬, 곡의 따뜻함 등을 상징한다. 앨범과 너무 찰떡인 색깔이라고 그 이유를 설명했다. 웬디가 가진 솔로로서의 경쟁력은 무엇일까? 솔로 가수로서 새로운 모습을 보여야 되겠다는 생각도 했지만 레드벨벳의 색도 유지해야 했어요. 동시에 저의 색깔을 찾는 데 집중하고 있어요. 저만의 색을 찾아가는 여정을 팬분들과 계속해서 함께하고 싶습니다. 웬디는 솔로 데뷔를 1시간 앞둔 오후 5시부터 네이버 브이라이브와 유튜브 레드벨벳 채널에서 생방송 Wendy's New Chapter, Like Water, Wendy's New Chapter, Like Water를 진행한다. 웬디의 첫 번째 미니 앨범 Like Water는 오후 6시 각종 음악 사이트에서 공개되며 타이틀곡 Like Water의 뮤직비디오도 유튜브 네이버 TV SNTOWN 채널 등을 통해 만날 수 있다.